후회는 행동하지 않은 자의 몫입니다. 인생의 끝에서 사람들은 무엇을 후회할까요? 호주의 완화의료 간호사 브로니 웨어는 임종을 앞둔 수천 명의 환자를 돌보며 그들의 마지막 말을 기록했습니다. 가장 많이 나온 후회는 무엇이었을까요? 돈을 더 벌지 못해서도 성공하지 못해서도 아니었습니다. 하고 싶은 일을 하지 못해서 시도조차 하지 않았던 것에 대한 후회였습니다. 고대 라틴 격언은 이렇게 말합니다. 행동 없는 지혜는 그림자와 같다. 아무리 많이 알아도, 아무리 계획이 완벽해도 실행하지 않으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그림자는 형태만 있을 뿐 실체가 없습니다. 행동하지 않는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말은 오늘날에도 유효합니다. 아니, 계획만 세우고 실천하지 못하는 사람이 넘치는 지금이야말로 더욱 절실한 경고일지도 모릅니다. 행동은 완벽함을 기다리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말합니다. 준비가 되면 시작할게요. 조건이 맞으면 도전할게요. 확신이 서면 움직일게요. 하지만 완벽한 준비, 완벽한 조건, 완벽한 확신은 영원히 오지 않습니다. 마크 저커버그는 하버드 기숙사에서 페이스북을 만들었습니다. 완벽한 코드도 아니었고 완벽한 비즈니스 모델도 없었습니다. 그냥 만들고 고치고 다시 만들었습니다. 만약 그가 완벽하게 준비되면 시작하겠다고 했다면 지금의 페이스북은 존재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스페인의 정복자 코르테스는 신대륙에 도착하자마자 배를 모두 불태웠습니다. 부하들이 놀라 물었습니다. 왜 돌아갈 배를 태우십니까? 코르테스가 답했습니다. 돌아갈 길이 없으면 반드시 앞으로 나아갈 수밖에 없다. 퇴로를 끊은 그는 불가능해 보이던 아즈텍 제국을 정복했습니다. 행동이 운명을 바꾼 것입니다. 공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는 것과 행하는 것은 하나다. 진정으로 아는 사람은 반드시 실천한다. 머릿속으로만 아는 것은 진짜 앎이 아닙니다. 몸으로 실천했을 때 비로소 자기 것이 됩니다. 심리학자들은 이를 행동 편향이라 부릅니다. 불확실한 상황에서 사람들은 가만히 있는 것보다 무언가 행동하는 것을 선호합니다. 연구 결과 행동한 후 실패해도 아무것도 하지 않았을 때보다 후회가 적었습니다. 왜 그럴까요? 시도했다는 것 자체가 위안이 되기 때문입니다.
최선을 다했다는 생각이 마음을 편하게 합니다. 반면 시도조차 하지 않으면 평생 만약에 라는 생각에 시달립니다. 역사상 가장 위대한 발명가들을 보십시오. 그들의 공통점은 재능이 아니라 시도의 횟수였습니다. 에디슨은 1만 번 시도했고 다이슨은 5126개의 시제품을 만들었으며 제임스 다이슨은 15년 동안 실패를 반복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후회하지 않았습니다. 시도했기 때문입니다. 행동했기 때문입니다. 현대인은 실패를 두려워합니다. SNS에는 성공 스토리만 넘칩니다. 실패는 숨기고 성공만 자랑합니다. 그래서 착각합니다. 성공한 사람들은 실패 없이 성공했다고 말입니다. 하지만 진실은 정반대입니다. 성공한 사람일수록 더 많이 실패했습니다. 다만 그들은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계속 행동했을 뿐입니다. 괴테는 말했습니다. 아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 실천해야 한다. 의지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 행동해야 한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행동하는 사람이 될 수 있을까요? 첫 번째는 작게 시작하기입니다. 거창한 계획에 압도되지 마십시오. 오늘 한 걸음만 떼십시오. 책을 쓰고 싶다면 오늘 한 페이지만 쓰십시오. 운동을 시작하고 싶다면 오늘 10분만 움직이십시오. 두 번째는 완벽을 포기하기입니다. 완벽한 결과를 기대하지 마십시오. 서툴러도 부족해도 괜찮습니다. 시작하지 않으면 영원히 완벽해질 수 없습니다. 세 번째는 후회를 상상하기입니다. 지금 행동하지 않았을 때 10년 후 당신은 어떤 후회를 할까요? 그 후회가 두렵다면 지금 움직이십시오. 후회는 행동하지 않은 자의 몫입니다. 시도하고 실패하는 것은 부끄러운 일이 아닙니다. 시도조차 하지 않고 평생 만약에 라고 말하는 것이 진짜 부끄러운 일입니다. 진정한 실패는 넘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일어나지 않는 것, 시도하지 않는 것, 그것이 진짜 실패입니다. 수천 년의 지혜는 결국 오늘의 우리를 비추는 거울입니다. 오늘도 후회 없는 행동과 함께 의미 있는 하루 보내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